임영웅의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임영웅은 이날 오전 미스터트롯 이 제작진과 간담회에 참석했습니다. 이에 앞서 티비조선은 미스터트롯이 올 시월 시즌투로 공식 복귀할 것으로 확정했습니다. 현재 프로그램 측은 예선을 통해 후보자를 선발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첫 방송 당일 제작 발표회에 레드카펫에 출연할 예정입니다. 기자회견에는 프로그램 고정 멤버와 제작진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또한 트로트계의 유명 연예인들을 대거 초청할 예정입니다. 임영웅은 마스터까지 맡아 레드카펫에 등장해 특별 게스트를 맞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자회견에 앞서 임영웅은 레드카펫을 넘어 게스트로 인사와 진행을 맡는다. 이후 게스트들이 모두 모이면 기자회견장으로 자리를 옮겨 첫 오프닝 무대에 MC 김성주와 함께 출연합니다. 올해 프로그램은 시즌 일보다 서너 배 많은 신청자가 몰려 많은 참가자를 모았습니다. TV조선 측은 예정보다 일찍 후보 등록 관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시즌 일 위 성공 이후 시즌 이가 더 기대됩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제작진은 마땅한 승자를 찾기 위해 적지 않은 압력을 받았습니다. 제작진도 제이 위 임영웅을 찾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예선전부터 참가자들 사이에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업계 관계자는 임영웅이 미스터트롯 이 마스터로 초청됐지만 현재 응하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은 첫 방송부터 출연을 확정지었습니다. 가수 임영웅이 오 회 연속 더 트롯쇼 일 위 트로피의 주인공이 되면서 명예의 전당에 입성했다. 팔 일 오후 방송된 에스비에스 필, 에스비에스엠 더 트롯쇼에서는 김호중, 빛이 나는 사람, 임영웅, 사랑역, 장윤정, 초혼, 이 팔월 첫째 주 일 위 후보에 올랐습니다. 한편 임영웅은 유튜브의 제왕답게 구독자 백삼십구만 명과 누적 조회수 십오억 팔천만 뷰를 기록 중이며 천만 뷰 영상을 마흔세 개나 보유하는 등 국내 최정상을 달리고 있습니다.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도 가수 부문에서 삼 개월 연속 일 위를 그리고 트로트 가수 부문에서는 십구 개월 연속 일 위를 하고 있어 브랜드 가치로 최고를 기록 중입니다. 임영웅은 연예계 대표 기부 천사로 통합니다. 그동안 수술비 지원 등에 앞장섰습니다. 지난 유월에는 취약계층을 위해 팬클럽명 영웅시대로 이억 원을 전달했습니다. 관련 정보는 다음 동영상에서 계속 보내드리겠습니다.